2017년 4월 둘째 주 베델 한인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4주 과정의 새가족반을 운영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반을 마치시고 정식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난주간 특별 저녁 집회가 4월 10일 월요일부터 14일 금요일까지 매일 저녁 7시 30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세미나리의 김은일 교수님과 대전 늘사랑교회 정승용 목사님, 그리고 성금요일 저녁에 김한효 담임 목사님의 귀한 말씀의 시간이 있으며 성금요일에는 성찬식이 있으니 모두 참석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고난의 십자가를 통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린이 전도협회 한인지회가 주최하는 BBS를 위한 교사 컨퍼런스가 4월 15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비전 채플에서 있습니다. 교사로 훈련받길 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